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이제 인물이라든지 다른 개체들을 그리기 전에 제일 먼저 더 기초적인 거를 알고 넘어가야 되는데, 일단 연필부터 한번 볼게요. 연-, 연필이 이렇게 종류가 많아요. 요 뒤쪽에 있는 요 부분을 보면 이에이치, 뭐 이비, 육비, 사비 이렇게 종류별로 다양하게 있는데, 이 연필이, 어, H로 갈수록 조금 더 연하게 나오는 거예요. 요 앞쪽에 보면 연필 심이 이렇게 보이죠? 어, 어떤 거는 이렇게 얇고 굵고 이런 차이가 있는데, 굴, 연필이, 연필 심이 굵을수록 조금 더 진하게 나오는 거예요. 이 뒤쪽에 보면 이에이치가 있는데 요걸 먼저 한번 써볼게요. 연필이, 어, 뭐 칼로 깎아도 되고 이렇게 연필 깎기로 깎으셔도 됩니다. 요거는 누르면은 깎이는 건데, 선을, 선을 좀 많이 쓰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조금 칼로 깎으시는 게 더 좋아요. 근데 일단은 간편하게 저걸로 깎았고 한번 볼게요. 이에이치가 어떤 색, 색으로 나오는지, 어떤 느낌으로 나오는지 한번 써볼게요. 연필 쓸 때는 뭐 이렇게 가까이 잡거나 이렇게 얹어서 잡거나 아무 상관이 없는데, 최대한 본인이 편한 자세로 잡아서 하면 되고, 아무래도 그냥 이렇게 잡는 건 글씨 쓰는 선이랑 비슷한 거예요. 예를 들어 내가 글씨를 쓴다고 하면 이렇게 종이를 꾹꾹 누르면서 쓰게 되죠. 근데 이렇게 쓰는 건, 어, 종이를 누르는 작업이 되기 때문에 그림 그리는 선이랑은 완전히 달라요. 이 그림 그리는 선은 조금 더 연필 심을 종이에 얹는다, 이제 스치듯이 쓴다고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누-, 최대한 누르지 말고 약간 이렇게 얹는 듯이 써주시는 게 좋고, 어, 글씨는 우리가 한 번에 이렇게 쓰지만, 어, 그림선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선을 내기보다는 같은 곳에 여러 선을 그으면서 천천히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 갔네요. 그리고 내가 이, 어, 글을 조금 더 정확하게 쓰고 싶으면 어떤 기준을 이렇게 만들게 되죠. 음, 그래서 그림은 글씨처럼 바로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 어떤 틀을 만들어서 요 틀에 맞춰서 그림을 그려야 돼요. 그리고 이렇게 한 번만에 하는 거는 스케치라고 하는 거고, 요 스케치 작업이 끝나면 저, 조금 더 형태를 정확하게 보면서 같은 곳에 여러 선을 그으면서 힘 조절하면서 완전 글을 쓰는 글씨와는 다른 선이 나와야 돼요. 네, 그래서 내가 글씨 쓸 때랑은 힘을 좀 다르게 해서 그림을 그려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그래서 요 선 긋는 것도 내가 힘 조절을 하려면 여기 손에 연필을 살짝 얹고 엄지손가락으로 살짝 얹어준 다음에 요 두 손가락으로 힘을 주는 거고, 나머지 손가락은 살짝 이렇게 얹어주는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, 어, 요렇게 잡을 때는 조금 더 정밀하게 쓰거나 힘을 좀 많이 주고 싶을 때 이렇게 쓰시는 거고, 웬만하면 요렇게 잡으시면 좋아요. 선을 끌 때 그냥 이렇게 끄는 게 아니라 한 곳에 같은, 어, 같은 곳에 같은 힘으로 선을 그어 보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. 내가 이게 가능해야 손에 컨트롤하는 힘이 조금 더 이제 정확해지는 거거든요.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쓰는 건 이게 선이고 이렇게 한 면을 채우는 걸 면이라고 하고, 제일 기본적으로는 점, 선, 면 이렇게 되는 게 그림의 가장 기본적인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작은 점이 모여서 선이 되고 이 선이 모여서 면이 되는 건데, 우리가 대부분 그림을 잘 그리려면 이 면의 색칠을 잘해야 돼요. 우리가 보통 그림을 그릴 때는 선을 계속 이렇게 그어서 그림을 그리는데, 어떤 뭐 얼굴이라든지 머리카락을 색칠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건 면이에요. 근데 우리가 이 면의 작업이 계속해서 이렇게, 어, 이런 식으로 선을 얹고 또 얹고 이런 작업이기 때문에 너무 지루하고, 또 이렇게 선을 예쁘게 쓰려면 공부를 많이 해야 되고 그만큼 많이 그어봐야 되기 때문에 어려워요. 그래서 우리는 보통, 어, 그림을 처음 그리시는 분들은 이 작업을 안 하고 요거로만, 선으로만 그림을 그리게 되죠. 그러면은 좀 아무래도 단조롭고 깊이감이 없을 수밖에 없어요. 음, 왜냐면은 결과물을 빨리 내고 싶어서 선 쪽으로만 그림을 그리기 때문에, 어, 면적인 깊이, 그 다음에 밑에 베이스 깔리는 색깔들이 없, 없는 그 위에 묘사만 자꾸 하기 때문에, 어, 아무래도 그림을 뭐 형태를 엄청 똑같이 그리고 그림을 그린다고 해도 엄청 잘 그렸다 이런 느낌이 없죠. 그래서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건 이 선이 아니라 면이에요. 그래서 이 면을 색칠하려면 가장 기본적인 건 이 처음에 끈 선, 그 다음에도 요 같은 데에 계속해서 반복해서 써줘야 돼요.